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금요일날 자동 공유입니다. 네, 체리걸님 감사합니다. 요거 여러분들 좋은 번호 잘 골라가시고요. 네, 좋아요와 구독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9번, 12, 17, 18, 28, 32, 4, 5, 16, 29, 34, 38, 3번, 6번, 7번, 14, 16, 40, 4번, 7번, 29, 32, 36, 38, 5번, 6번, 7번, 9번, 17번, 20번. 네, 좋은 번호 잘 골라가세요. 또 제외할 번호는 제외하시고, 네, 잘 골라가시면 좋겠습니다.